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은 삼성제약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볼 거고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성제약은 이제 1929년에 삼성제약소로 설립된 회사고요. 26개의 계열사를 가지고 있고 이제 의약품 제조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한테는 이제 가스활명수로 유명하죠. 최근에 삼성제약 주가가 이제 그 4,000원대부터 이렇게 13,450원까지 급등이 나왔던 이유는 그 췌장암 임상 3상 결과가 나왔는데요. 임상 3상 결과가 기대만큼 이제 좋게 나오면서 어느 정도 그 재료가 부각되고 주가가 이렇게 3배 가까이 급등이 나왔었고, 금요일 날은 이제 조정이 나왔는데요. 뭐 이건 조정이라고 볼 수도 없죠. 0.8% 정도 이제 하락 조정이 나왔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5일선이 10,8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0,800원 근처까지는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겠고, 제가 이 삼성제약이 첫 상한가 나왔을 때 이제 시가총액 1조 원 정도는 갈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시가총액이 7천억 원까지 올라온 상태고요. 아마도 이제 그 10,800원 5일선을 다시 한번 터치를 하고 그 이후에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그 주가 10,000원 이상은 이미 돌파를 했기 때문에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은 차분하게 대응들 하시면서 뭐 수익 실현할 부분은 수익 실현하시고 끌고 가실 비중은 또 끌고 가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삼성제약 주주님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번 주도 잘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하시는 분들은 올 한 해 2021년도도 대박 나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실 겁니다. 감사합니다.